예, 성경 다 폈죠? 예, 성경, 예, 우리 다시 한번 읽습니다. 목사님 소리를 안 냅니다. 예, 목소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 들리도록. 예. <clears throat> 저기 뒤에도 성경 다 했죠? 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우리 다 폈죠? 승희? 폈죠? 예, 같이 읽습니다. 시, 찾았어요? 미안? 예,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어 기쁨과 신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예, 아, 우리 렘넌트들 중에는 일주일에 성경을 한 번도 안 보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이 시간만이라도 우리가 성경은 한 번 정도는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이렇게, 아, 우리가 가, 앞에서 이제 윤순희 권사님이 봉독할 때 같이 좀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뒤에서 이제 소리가 다 들려요. 그래가지고, 아, 윤순희 권사님 목, 선생님 목소리만 들린다. 그리고 목사님 나와서 다시 한번 읽게 할 거예요. 근데 윤순희 선생님이 할 때 같이 들린다. 그러면 할 필요가 없지, 내가. 예, 오늘 말씀 제목은 뭐냐면, <clears throat> 우리 렘넌트들이 바르게 응답을 받아야 돼요. 받는, 어, 렘넌트. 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clears throat> 어, 학생이, 어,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려면, 어, 공부를 잘하는 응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러면 돼요. 근데 이제 선생님 말은 안 듣고 계속 뒤에서 그냥 딴짓한다, 잔다, 그리고 또 뭐 다른 공부한다 그러면 그 친구는 뻔해요. 공부 못해요. 목사님이 지금까지 봤을 때는. 그런데 진짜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선생님 말을 잘 들어요. 아, 또한 운동하는 친구가 운동을 진짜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무리 운동을 자기가요 잘한다고 열심히 한다고 해서 운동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냐? 코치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코치의 말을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해? 그러면 힘들어져요. 목사님 옛날에 헬스를 했는데 몸은 이래도 옛날에 몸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헬스를 했는데 목사님이 어떻게 헬스를 했느냐? 맨 처음에는 목사님 혼자 막 열심히 했어. 와, 그랬더니 어떡하냐면은 어깨도 아프지, 여기 엘보, 여기 팔꿈치도 아프지, 발목도 아프지, 허리도 아프지, 다 아픈 거야. 그렇다고 또 뭐 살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 제대로 되는 게 안 돼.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 코치가 조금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운동 가르쳐주고 목사님 찾아보고 그렇게 해서 했더니 와, 그때부터 이제 몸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이게 왜 그러냐? 운동을 내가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뭐 음악도 그렇고 미술도 그렇고 모든 게 다 그래요. 코치를 그래 또한 나를 가르치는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지 돼요. 그거 안 들으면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어, 어른들 중에 직장 다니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어, 정말로 경제 축복받고 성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돈을 벌고 열심히 내가 최선을 다해서 그거를 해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음식을 잘 만든다라고 그 사람이 가게를 차리면 잘 되느냐? 절대 안 돼요. 여러 가지 그 음식을 잘하고 그리고 또 뭐냐면은 가게를 차릴 때 여러 가지를 다 같이 복합적으로 잘해야 돼요. 그럼 그거를 잘하는 사람 누구를 만나야 되냐? 나를 컨설해주는 컨설팅. 이 사람을 잘 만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떡하냐, 이 사람이 직장에 들어가서든 아니면은 뭐 사업을 하든 정말 어떻게 해야지 된다라는 거를, 그리고 지금부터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잘 자세하게 가르쳐줘요. 그럼 그대로 따르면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한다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이제 어, 우리가 육신에 의해서 이제 응답받는 방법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영혼도 응답받는, 바르게 응답받는 방법이 뭐냐? 그게 우리 렘넌트들이 꼭 알아야 돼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지지난주 이 주 전에 이야기를 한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꼭 기억해야 될 거. 모든 문제 해결 누구?
해결? 예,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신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된다. 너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면 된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통해서 정말로 내가 응답받기 때문에 그 말씀 들으면 된다. 이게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안 해. 그러면 그 사람은 아무리 자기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몸부림을 쳐도 해결된 것 같은데 또 다른 문제고 해결된 것 같은데 또 다른 문제, 힘들어져요. 두 번째, 지난주에 이제 얘기를 했죠. 우리가 가야 될, 우리가 해야 될 미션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향이죠. 어떻게 보면 목표죠. 뭐 사람마다 목표가 다 달라요. 어떤 친구는 나는 운동으로 성공할 거야. 나는 뭐 공부로 성공할 거야. 나는 재능으로 성공, 성공할 거야. 난 뭘로 할 거야. 다 하는데 성경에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가진 모든 방향과 목표는 다 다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세계복음화예요. 여기에 딱 방향 맞춰서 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얘기했듯이 일삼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그 속에 인도받으면 된다. 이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 두 가지가 진짜로 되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르게 응답받는 렘넌트 어떻게 할 수 있는가? 그게 오늘 우리 렘넌트들하고 같이 좀 나눌 내용입니다. 첫 번째, 무엇을 하냐면은요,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집중의 시간. 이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스라엘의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어, 어떻게 하냐면 예수 믿는다고 핍박당하죠. 그리고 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사회로부터 단절돼 가지고요, 일할 수 있는 것들이 하나도 없어요. 나가서 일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 사람하고 일 안 한다고 다 내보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경제활동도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자녀 교육도 못 시키죠. 그리고 밥 먹고 살기 힘들죠. 그런 집도 제대로 없죠. 여러 가지가 다 힘든 거예요. 너무너무 예수 믿는 거 하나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어. 그래서 어떡하냐? 이들이요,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해야 되느냐? 포기하면 이제 얻어지는 게 있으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가야 되느냐? 이제 여기에 갈등이 딱 있겠죠. 이들이 어떡하냐? 성경 그대로 모든 문제 해결 예수 그리스도.
그래, 우리가 좀 힘들어도 돼. 좀 어려워도 돼. 우리는 세계복음화. 여기다 딱 방향 맞추고 집중하는데 어떻게 집중하냐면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집중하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복음의 말씀. 이 말씀을 계속 듣는 거예요. 말씀을. 요새 잘 돼 있잖아요. 유튜브도 다 되고요. 지금 일에도 핸드폰 쓰잖아요. 그쵸? 핸드폰 영상 나오죠? 예? 안 나와? 예, 안 나오면 엄마 아빠한테 보여달라고 그러면 돼. 그래서 어떡하냐? 엄마 아빠한테 보여달라고 그러면 엄마 아빠가 거절하는 적이 없을 거야, 거의. 뭐 말씀 듣겠다는데. 안 그래요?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쭉 이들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복음의 말씀을 계속 듣는 거야. 그리고 또 이제 할 게 없잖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떡해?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다른 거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오로지 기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정말로 기도해봐라. 언제까지 그러면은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오로지 기도하느냐? 세 번째, 성령 충만할 때까지. 성령 충만이 뭔데요? 그리스도 충만. 아, 또 그리스도 충만은 뭔데요? 말씀 충만. 말씀 충만은 또 뭐예요? 뭐 성령 충만, 그리스도 충만, 말씀 충만, 이게 뭔데요? 이게요, 성령 충만이 어떻게 오느냐? 성령으로 충만하면요, 내 마음에 무엇이 생기냐면 하나님 앞에 감사가 생겨요. 그리고 또한요, 마음에 여유가 생겨요. 그리고 문제가 왔는데 그 문제가 내 안에서 정말로 나를 불안하게 하고 나를 힘들게 만들질 않아요. 성령으로 충만하니까요, 어떻게 되어지냐? 그래, 그리스도 예수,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내 모든 문제 해결할 것이야. 믿음이 딱 생겨요. 와, 내 안에 막 변화가 되는 거야, 내 마음이. 이 시간이 올 때까지 무엇을 하냐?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오로지 기도 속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야. 집중. 이게 중요해요. 이게 되면 반드시 무엇이 오냐면 응답의 시간이 와요. 렘넌트들이 이제 뭐 이래, 이래는 그렇겠지만 그루서부터 시작해서 정말로 이제는 공부하는 것도 스트레스 받고 운동도 뭐 이제 여러 가지 하는 것도 스트레스, 미래도 걱정되고 막 이런 친구들 있다니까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말아요. 걱정하고 여러 가지 힘들잖아요. 내가 아무리 걱정한다고 해결 안 돼요. 내가 몸부림친다고 그 수, 수, 시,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을 뛰어넘을 수 없어요. 이 시간 가져야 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딱 주어졌을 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냐? 이들이 아무것도 없었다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진짜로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기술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거 하는데요, 딱 무슨 일이 일어나냐? 성령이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니까. 와, 기도하는데 막 내 마음이 뜨거워져. 몸이 뜨거워져. 와, 기도하는데 막 기도가 힘이 나. 그런데 그때 당시에 어떻게 하면 주변에 많은 외국인들이 모여있는데, 아니 갑자기 자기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면 그 외국말이 막 나오는 거야. 어, 자기도 모르게. 꼭 성령 충만이 뭐 외국말이 막 나오고 방언이 나오고 이게 성령 충만 아닌데, 그 당시 외국인들이 많이 그 주변에 몰려 있으니까 와, 성령 역사하는데 내 입에서 외국말이 나오네? 와, 그 외국인들이 막 그걸 듣네? 듣고서 몰려드네? 무엇이 열리냐? 전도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들이 한 건 이거밖에 없었어요. 진짜로. 전도문이 열리니까 어떡하냐면 이들이 와, 몰려드니까 무엇을 하면 말씀을 듣네? 말씀 응답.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와, 이들이 몰려들어서 말씀을 듣기 시작하네? 말씀을 들으니까 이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 믿겠다는 거야. 어, 갑자기. 와, 몇 명이 모였냐? 거기에 백이십 명 정도 이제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를 했는데 몇 명이 모였? 삼천 명이 몰려든 거예요. 아, 그 조그만 곳에 삼천 명이 다 들어올 수 있어? 못 들어오지. 그러니까 밖에 꽉 찬 거야. 어, 옥상에도 있어. 꽉 찼어. 그 이들이 예수 믿겠다는 거야. 와, 예수 믿겠다니까 어떻게? 말씀 전하니까 이들이 예수 믿고 세례받고 이들이 변화되기 시작해서 내가 그러면 예수님 믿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삼천 명이 나왔어. 어, 삼천 명이 나오니까 어떻게 해요? 아, 경제가 회복되네? 왜냐면 그 중에 외국인들 중에 온 사람들은 그 나라에서 그래도 나름대로 잘 사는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예수 믿기 시작하니까 이들이 와가지고요, 와, 교회가 허름해. 어떻게? 그래, 내가 헌금하자. 내가 정말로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그럼 하나님의 은혜 받았으니까 예수님 믿었으니까 정말 헌금하자. 와, 경제가 확 회복되는 거예요. 경제가 회복되니까 어떻게? 와, 이제는 교회가요, 여러 가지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단단하게 굳어되어지는 거예요. 어, 내 자녀들 교육을 못 시켰는데 열다섯 나라에서 온 외국인들 중에 정말로 성공한 사람들이 렘넌트들하고 멘토가 되어져서 이들을 가르쳐주네? 도와주네? 갑자기 우리 자녀들이 확 응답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가 갑자기 부흥돼요.
갑자기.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 큰 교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떨 땐 작은 교회가 될 수도 있고 어떨 땐 큰 교회가 될 수도 있고 큰 교회가 됐다가 또 작은 교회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시간 가져야 돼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시간표가 와요. 왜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냐? 나를 통해서 증인되게 하시려고. 시간. 이게 바르게 응답받는 방법이에요. 어디에 증인이 되겠냐? 어, 가정의 증인이 되게 하네? 가정의 이제 불신자 부모, 가정, 그랬던 가정의 불신자 형제, 그랬던 가문의 불신자 정말 집안. 와, 나 때문에 이들이요, 뭐가 되면 예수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내가 변화되니까. 가정만 변화돼요? 아니죠. 학교도 바뀌는 거예요. 어, 얘가 이상해. 아니, 방학 딱 지나고 왔는데 얘가 옛날하고는 달라. 뭔가 달라. 왜? 이 시간 가지니까. 뭔가 예전에 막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하, 집중도 안 하고 뭐 여러 가지 했는데 갑자기 얘가 집중이 되고 얘가 변화가 일어나고 마음도 평안하고 말을 하면은 맨날 욕만 나가고 여러 가지 안 좋은 말이 나갔는데 말을 해보니까 막 긍정적이고 믿음의 말이 나가고 막 얘가 달라지네? 얘가 뭐야? 와, 딱 봤더니 선생님들이 놀라는 거야. 어떻게? 얘 한 사람 때문에 선생님과 친구들이 예수 믿기 시작합니다. 예전에 목사님이 중학교 때 다녔을 때 거기에요. 목사님도 예수 믿는 사람이었고 또한 어, 목사님 자녀가 있었어요. 목사님 자녀가 딱 왔는데 요셉이라는 친구일 거예요. 내가 기억이 안 나는 요셉인지 요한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하여튼 요셉인 것 같아. 근데 이 친구가 딱 있는데 와, 친구 거기에 있는 우리 반 아이들이요. 얘가 요셉인데 얘 때문에 열 명이 얘네 교회를 다 가는 거예요. 어떤 아이들? 문제 아들. 학교에서 문제 아들이 얘 때문에 교회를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왜 가나 했더니 얘를 보니까 자기가 바뀌어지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한두 명이 또 우리 교회를 왔어. 목사님을 보고. 그러니까요, 증인이 되는 거예요, 증인이. 난 가만히 있는데 예수 믿겠다는데 어떡해. 난 가만히 그냥 있는데 아, 친구가 와가지고 니네 교회 가고 싶어. 너하고 너가 믿는 예수 믿고 싶어. 이러는데 내가 뭐라고 해? 어, 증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학교만이 아니죠. 지역에도 증인이 되는 거예요. 지역에도. 주변에 있는 부모들이 야, 얘를 보니까 변화가 되네? 야, 야. 자기 자녀 보고 너도 쟤 따라가봐. 야, 너도 쟤 따라가봐. 어, 그러면서 얘 때문에 어떻게 하면 지역에 있는 부모들이 자기 자녀를 보내네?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초대교회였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무엇이요? 집중하는 시간을 갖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 기쁨을 또 집에서도 누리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온 백성을 칭송하니, 어, 이들은 그냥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집중하는데 어떡하냐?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더하더라. 우리 교회, 우리 성도, 또 우리 렘넌트들이 바르게 응답받아야 돼. 바르게. 이 비밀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이월 달부터 우리 렘넌트들도 좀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복음 안에서 삼오늘입니다. 뭐냐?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우리 선생님들과 이제 시작을 할 건데 하면서 이제 또 우리 렘넌트들도 같이 하려고 그래요. 기도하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선생님들 또 우리 교회가 바르게 응답받는 축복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 마음에 담고 우리 렘넌트들이 모든 문제 해결 예수 그리스도, 나의 방향, 나의 목표는 세계복음화, 정말로 내 안에 집중의 시간을 통해서 바르게 응답받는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